자, 수원 루틴 일의 팔십팔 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소관계를 비교하는 문제인데, 자, 요거는 우리 그래프로 접근하는 문제가 되겠죠. 자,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는 대소를 비교한다. 자, 정도로 접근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우리 기역 조건부터 먼저 보면은, 자, 우리 이렇게 한번 봐봅시다. 자, A보다 B가 더 크고 B보다 일이 더 큰데, 우리 양쪽에 밑에다가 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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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를 한번 씌워볼게요. 자, 다시요. 자, A보다는 B가 더 크고, 자, B보다는 일이 더 크지? 자, 셋 다 우리 밑이 A인 로그를 한번 씌워볼게요. 자, 이때 A는 일보다 작으니까 우리는 A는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부등호 어떻게 돼야 돼? 부등호는 부호가 바뀌어야 돼. 감소함수니까. 자, 이렇게 돼야 돼요. 자, 맞나요? 자, 그럼 로그 A의 A는 일이 되고요. 자, 로그 A의 B는 자, 로그 A 일이 영이니까 영과 일 사이다. 그래서 우리 기역은 맞다. 자, 반드시 부등호를 바꿔줘야 돼. 로그를 취할 때는 밑의 범위에 따라서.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 기역이 맞으니까 이 번과 사 번 날리고, 자, 니은 보도록 할게요. 니은. 자, 이 니은의 형태를 딱 보자마자 아, 이거는 기울기다 라는 느낌이 들어야 돼. 자, 많이 본 친구들은 아, 이게 기울기구나 하는 느낌이 들 텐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자, 요게 생략돼 있는 게 아직 안 보일 거야. 자, 얘는 a, 로그 a와 그 다음에 영, 영 사이의 기울기가 바로 요 좌변에 대한 식이 되겠죠. 자, 그럼 같은 방식으로 b분의 로그 b는 자, 얘도 마찬가지로 뒤에 영과 영이 생략돼 있으니까 자, 얘 마찬가지로 b, 로그 b라는 녀석과 영, 영 사이에 기울기가 되겠죠. 자, 맞나요? 자, 그래서 일단은 로그 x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자, 그 다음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 자, 엑스와이축 슥싹 그리고 자, 요렇게 로그 함수 그래프 대충 그린 다음에 자, 얘를 y는 로그 어, x다. 자, 라고 한번 해보자. 자, 조금 이쪽으로 좀 이렇게 갈게요. 다시 그릴게요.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보자. 자, 여기가 일인데 자, A와 B는 모두 다 일보다 작지? 그럼 이렇게 딱 그리면은 자, 요게 바로 우리는 A, 로그 A가 되고 딱 내렸을 때 요 점이 바로 우리는 B, 로그 B가 될 거야.
괜찮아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우리 여기 밑에 십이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자, 증가함수로 로그함수 그래프 그렸다. 자, 라는 것까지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아. 자, 얘가 영 콤마 영이지? 자, 그럼 딱 이어보자. 싹 이었어. 얘도 이렇게 싹 이었어. 자, 그럼 우리 얘는 요쪽으로 갈수록 우리 반시계 방향으로 둘수록 기울기가 증가하죠. 시작 반증 기억하지? 시계 방향으로 가면 우리 기울기가 작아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가면 기울기가 커진다. 증가한다. 자, 그럼 얘는 반시계 방향이기 때문에 요렇게 갈수록 우리는 기울기가 커지는 거예요. 즉, 너와 너의 기울기가 너와 너의 기울기보다 더 크다. 즉, 우리는 b분의 로그 b가 a분의 로그 a보다 커야 된다. 그 말이랑 같은 말이 되겠지. 따라서 우리 니은은 맞다. 자, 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우리 이어서 우리 디귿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귿 같은 경우는 자, 두 개에 대한 함수값을 비교하는 문제인데, 자, 얘도 그래프를 잘 그려야 돼요, 여러분들. 자, 자, 쌤이랑 같이 한번 이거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그려지는데 A, B 둘 다 일보다 작기 때문에 감소함수야. 자, 일단 감소함수 두 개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첫 번째 감소함수. 자, 두 번째 감소함수. 자, 이렇게 그리고 우리 로그 함수는 선생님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자, 매우 강조하지만 고정점 기준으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고정점 기준으로 우측을 바라봤을 때 좌측 아니에요. 우측이에요. 자, 더 아래에 있는 녀석의 밑이 더 크다라고 했었을 거야. 로그 함수는. 자, 그럼 봐보자. 우리 b가 a보다 크니까, 아, 즉 b가 아래에 있는 녀석의 그래프겠네. 로그 b의 x가 될 테고, 자, 위에 있는 녀석이 우리는 밑이 a인 로그 a의 x가 될 거야. 자, 이거 괜찮아요? 오케이. 자, 그럼 우리 여기 한번 봐볼게. a보다 b가 크고 걔보다 일이 더 크다라고 나와 있을 때, 자, 우리 양변을 a로 약분해 볼게요. a로. 자, 셋 다 a로, a로, a로. 어차피 a 양수이기 때문에 부등호 안 바뀝니다. 자, 그럼 얘는 일, a분의 b, a분의 일. 아, 즉 a분의 b는 확실한 건 일보다 커. a분의 b. 됐죠? 자, 그 다음 우리 이번에는 요식을 우리가 b로 한번 약분해 볼게. b로. 자, 얘를 b로, b로, b로. 그럼 우리 b분의 a는 작다. 뭐보다 작다? b 약분되니까 일보다 작다. 자, 여기가 우리 딱 일이니까 우리 일보다 작은 지점에 b분의 a가 있다. 자, 그럼 잘 보세요.
자, 우리 이제 여기 디귿식의 좌변은 로그 a의 x라는 그래프에 b분의 a를 대입한 게 요식 아니겠니? 자, 그럼 우리 로그 a의 x는 빨간색 그래프니까 여기에 b분의 a를 대입하면은 그 함수값 여기 높이가 바로 로그 a의 괄호치고 b분의 a가 될 거야. 자, 괜찮죠? 자, 이번에는 로그 b의 x에다가 자, 요 값은 로그 b의 x 그래프에다가 x 자리에 a분의 b를 대입한 값이네요. 그죠? 자, 즉 로그 bx 요 그래프에 a분의 b를 대입하면은 자, 요 함수값 여기가 바로 로그 자, b의 a분의 b가 되겠네요. 자, 그럼 당연히 함수값을 비교해 봤을 때 로그 a의 b분의 a가 로그 b의 a분의 b보다 더 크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부등호는 반대 방향으로 가야지 맞겠지. 이렇게 돼야지 맞겠죠. 자, 따라서 디귿은 땡이기 때문에 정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